자, 인생 역전. 나이 60에 이르러 첫 시도하는 자전거 배우기 1일차입니다. 일단은 안장이 좀 낮은 상태에서 양발로 구르기입니다. 이곳은 멋진 영종도 시사이드 파크에서 연습을 하려고 합니다. 옥타가 잘 해내고 있죠.
넘어져.
손잡이를 좌우측으로 흔들어가면서 중심을 잡으려고 합니다. 지금 시간 10시 45분인데 과연 몇 분 만에, 아니 몇 시간 만에 지금 중심을 잡고 갈지 한번 보겠습니다. 어이, 지금 중심을 잡고 잘 갑니다. 아, 지금 약 한 15분 만에 지금 중심 잡고 갔습니다. 어이, 자, 대단합니다. 옥타 훌륭합니다. 자, 다시 한번 또 출발해 보십시오.
실수로 그랬나 봐. 실수로 그랬나 봐.
아, 그렇게 다시 시도해야 돼. 핸들 왔다 갔다, 핸들 왔다 갔다. 네. 가고 있습니다. 자, 제2차 시도가 충분히 되고 있습니다.
올라타는 게 어렵네.
핸들을 자, 또 가고 있습니다. 자, 여러분들 박수를 쳐주시기 바랍니다. 옥타에게. 이야, 멋지다, 멋져. 쭉쭉 갑니다. 옥타의 성공.
자, 여러분들 이곳 C사이트 이쪽은 자전거 타기도 아주 좋고 자전거 배우기도 아주 좋은 공간인 것 같습니다. 또 헤매고 있습니다. 그렇지만 금방 자리 잡겠습니다. 그래도 굉장한 발전을 이루었습니다. 옥타에게도 가능성이 있다는 것 지금 증명되고 있는 상황이죠. 아직도 약간 비틀거리는 수준이지만 그래도 잘 가고 있습니다. 자, 오늘 옥타가 첫 시도한 자전거 배우기 1일차에 금방 성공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쏘겠습니다.